주식회사 JH코리아는 글로벌 화장품 기업으로 세계적으로 유통되는 화장품 및 향수 제품을 제조 및 유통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연구진 및 연구소 협업으로 보다 높은 품질의 원료를 제작하며 특허 출원 및 원부자재 소싱 등을 아우르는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기업과의 판로 개척을 위해 일본, 홍콩, 베트남, 싱가포르, 대만 등 주요 해외 바이어와 수출 교역회를 진행하고 있으며 국내 대형 쇼핑몰, 아울렛 및 백화점 등에 입점해 있습니다. 특히 향수와 디퓨저 등의 제품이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먼저 센트세이 퍼퓸을 소개합니다. 센트세이라는 이름은 향기를 뜻하는 scent와 말하다라는 단어 say가 합쳐진 명칭으로 향기 하나로 감정을 전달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센트세이는 감정 표현을 위한 다양한 향기를 개발했습니다. 이 중 총 5종의 컬렉션을 준비했는데요. 누구나 좋아할 만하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향기로 은은한 잔향이 대여섯 시간 지속되는 퍼퓸 등급의 데일리 향수 컬렉션입니다. 스스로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는 점. 그뿐만 아니라 패션 스타일에 감각적인 세련미를 더하기도 합니다. 5가지 향은 포근하고 깨끗하면서 고급스러운 향 Deep Cotton, 비온 뒤 이슬을 가득 담고 있는 한 송이 꽃의 청량함과 촉촉함을 표현한 Raindrop, 상큼한 시트러스 계열의 향에 floral fruity 향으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하는 Sweet Orange, 관능적이면서 여성스러움이 느껴지는 부드러운 향 플로럴 머스크, 세련미와 열정적인 느낌을 주는 Eau Fraîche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프리미엄 디퓨저, Fragrance Pharmacy 제품은 셀럽들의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차별화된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을 통해 누구나 만족하는 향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디퓨저라는 이름에 걸맞게 화학적인 알코올과 정제수를 사용하지 않고 발향시키는 최고급 레시피로 해외 유명 조향사와 협업을 통해 향기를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지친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5종류의 향이 준비되어 있으며 일반 디퓨저와 차량용 디퓨저 등 다양한 구성과 독창적인 패키지 등이 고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친 나에게 주는 선물. 작은 변화지만 큰 즐거움이 될 향기를 초대해보세요.